안녕하세요. 진영문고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다들 이미 소식 보셨죠? 네, 우리나라의 한강 작가님이 2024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정말 제가 지난 목요일에 그냥 저녁에 밤에 습관적으로 그냥 휴대폰을 보고 있는데 한강 작가가 노벨 문학상 수상자로 선정이 됐다는 소식을 딱 본 거예요. 보면서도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막 심장이 두근거리고 한편으로는 울컥하기도 했어요. K-컨텐츠라고 해서 영화, 드라마, 음악 이런 것들이 이미 세계적인 위상이 높아졌다는 사실은 다들 알고 있었지만 노벨 문학상은 뭔가 느낌이 달라요. 영화 기생충이 상을 받았을 때랑은 또 느낌이 달라. 와, 뭔가 큰 역사의 한 획에 내가 서 있는 느낌? 노벨 문학상 수상자와 내가 동시대에 살고 있다? 책을 읽는 사람으로서, 북튜버로서 감회가 남다르더라고요. 사실 저는 한강 작가님의 책을 읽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가슴 아픈 역사, 트라우마, 사회적 문제를 직시하는 걸 좀 두려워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관련 내용을 다룬 어떤 영화나 드라마도 잘 못 보고, 왜냐하면 제가 그런 걸 한번 보고 나면 저 역시 좀 트라우마가 심해요. 그래서 영화나 드라마를 보고 나면 그 잔상이 저를 되게 오랫동안 괴롭히기도 하고 아픈 마음이 너무 오래 지속되고 회복하는 게 어렵다 보니까 제가 극강 F거든요. 그래서 한강 작가님의 작품은 사실 지금까지 읽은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셨으니만큼 안 볼 수가 없잖아요. 제가 알라딘 홈페이지에 들어갔는데 세상에, 제가 알라딘 홈페이지와 앱을 2, 3일에 한 번씩은 꼭꼭 들어가서 보는데 서버가 마비된 건 처음 봤어요. 앱이 접속이 안 되고 홈페이지가 접속자가 너무 많아서 기다려야 된다는 팝업이 뜨고 예전 책들도 당장 구입할 수 있는 건 없고 다 예약 구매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예약 구매를 걸어놨고 책이 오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리겠죠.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 책을 당장 소개를 해드릴 순 없고 책을 기다리는 동안 진영문고에서 뭘 얘기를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노벨 문학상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다. 그러니까 한강 작가님의 책을 기다리며 공부해보는 노벨 문학상. 그래서 노벨 문학상이 대체 어떤 것인지 제가 자료를 좀 검색해보고 나름대로 좀 공부를 해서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진영문고에서 여러분께 노벨 문학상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벨상 수상자는 매년 10월 첫째 주와 둘째 주에 발표가 되거든요. 선정 작업은 언제부터 하느냐? 그 전해 가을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웨덴 한림원이 가을부터 그 다음해 1월까지 관련 기관, 단체, 한림원 회원들, 문학 언어학 교수, 노벨 문학 수상자 같은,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공인된 전문가 약 1000여 명 정도한테 다음 해 노벨 문학상 수상을 할 만한 사람을 추천해달라고 서면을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2월 1일부터 그때부터 이제 후보자를 추리기 시작합니다. 4월에 예비 후보자를 15명에서 20명으로 압축을 하고 5월에 심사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5명의 후보자를 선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선정된 후보자들의 작품을 그때부터 이제 세밀하게 검토하기 시작하고 10월에 이제 한림원 회원들을 대상으로 투표를 거쳐서 최종 수상자를 선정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노벨 문학상 후보자라고 들어보신 적 있나요? 아카데미상은 사실 후보작들이 쭉 나와서 사람들이 후보작들을 보고 더 가능성이 높은 후보작을 점쳐보잖아요. 노벨 문학상은 후보작이 없습니다. 후보자가 누군지는 철저히 비밀에 붙여져요. 후보자 명단, 선정 과정 전부 다 비밀인데 이 비밀이 50년 동안 비밀이라고 합니다. 50년이 지나면 그 뒤에는 이제 후보자가 그때 누구였고 선정자가 이렇게 선정 과정을 거쳤다라는 게 공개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굉장히 심사 기준이 엄격하고 철저한 비밀 보장 아래 심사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는 후보자가 없으니까 이제 뭐 출판계도 그렇고 각국 언론들이 이제 예측을 하잖아요. 근데 예측을 뭘 바탕으로 하냐 하면 영국에 있는 베팅 사이트에서 이제 도박사들이 예상하는 노벨문학상 후보자들이 있는 거예요. 도박사들이 예상하는 순위 그리고 베팅 확률 이런 것들이 매년 화제가 되기도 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각국의 출판사와 그리고 언론사들이 이번에 노벨문학상을 누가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대충 점쳐보기도 하는 기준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번 노벨문학상 수상 그 기사를 보면서 좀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노벨문학상을 발표하는 기관이 스웨덴 한림원이라고 나오잖아요. 저는 그거 보면서 계속 궁금하던데요. 도대체 한림원이 뭔가? 무슨 기관 같기도 하고 무슨 옛날 서원 같은 느낌이 들고 스웨덴의 한림원이란 데가 있어? 도대체 뭐야? 저만 궁금하게 생각했나요? 너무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일단 이 스웨덴 한림원이라고 하면 노벨 문학상을 주관하는 스웨덴의 왕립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스웨덴어를 연구하고 문화를 발전시키기 위한 기관이었다가 이 노벨 문학상이 생기면서 그 노벨 문학상을 주관하는 기관의 역할을 맡아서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스웨덴 한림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총 18명의 종신회원으로 구성돼 있고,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본인이 사퇴하지 않으면. 회원 중에 절반 정도가 문인이고요. 언어학자, 문학학자, 역사학자, 법률가 등 좀 직업의 구성도 다양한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의문점을 가졌던 거, 스웨덴에 한림원이라는 기관이 있는가? 도대체 한림원이 무슨 뜻인가? 영어로는 사실 Swedish Academy예요. 일부 기사는 뭐 스웨덴 아카데미, 스웨덴 왕립 아카데미라고 표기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림원이라는 기관 자체가 스웨덴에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카데미를 한림원으로 번역을 한 거죠. 굳이 그냥 스웨덴 아카데미나 뭐 스웨덴 왕립학술원 이렇게 표현하면 되지 굳이 왜 한림원이란 단어를 썼느냐, 그걸 좀 따라가 보니까 한림원이라는 게 역사적으로 존재했던 곳이더라고요. 실제로 우리 역사에도 고려시대 때 한림원이라는 곳이 등장을 했습니다. 학자들이 같이 모여서 공부하고 경전 읽고 과거시험 치르잖아요. 과거시험 치르는 준비를 하고 인재를 뽑고 양성하고 그런 기관이었던 거예요. 지금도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에 한림원이라는 명칭이 들어가는 기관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기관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 각 분야에서 우수한 학자들이 회원으로 속해 있고 여기에서 연구도 하고 국제교류 협력 사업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스웨덴 한림원이라고 하면 스웨덴 아카데미라고 번역을 하자니 요즘은 아카데미라는 의미가 우리나라에서는 학원의 개념이 더 많잖아요. 연구, 학술, 거기에 뭐 국제협력 교류까지 다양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포괄적이고 좀 더 권위를 주기 위한 단어가 뭐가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한림원이라는 단어를 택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Swedish Academy에서 아카데미를 번역한 명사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강 작가님이 노벨문학상을 받았다고 하니까 무슨 작품으로 받았는데? 라는 의문을 가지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노벨문학상은 작품에 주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특정 작품에 주는 경우가 간혹 있긴 한데 일반적으로 대부분 한 작품이 아닌 그 작가의 작품 전체에 수여하는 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노벨문학상이 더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고요. 실제로 이번에 스웨덴 한림원의 이 노벨문학상 수상자 공식 발표 전문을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면 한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작가로서 지금까지 냈던 작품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언급하고 분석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작가의 작품 전체를 봤을 때 어떤 공헌과 역할을 했다라는 게 전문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벨 문학상은 특정 작품에 주는 것이 아닌 한 작가의 작품 전체에 주는 것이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노벨상을 수상하려면 일단 지금 현재 살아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 사람의 업적이 사실 오래 쌓여야만 노벨상을 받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부에서는 장수상이라고도 한대요. 실제로 수상한 사람들 나이를 보면 60, 70대, 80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한강 작가님은 좀 어린, 젊은 편에 속하는 작가이죠. 노벨상 수상자 발표는 우리가 지난주에 봤듯이 매년 10월에 이뤄지는 거고, 시상식은 노벨이 사망한 날인 12월 10일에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다들 좀 궁금한 부분, 수상자는 과연 상금을 얼마나 받느냐? 1100만 크로나, 약 우리나라 돈으로는 14억 3천만 원 정도의 상금과 금메달, 상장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거 비과세래요. 그러니까 세금을 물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스웨덴 왕과 왕비의 만찬에 초대되고요. 노벨 마인드 토론회에 참석해서 다른 수상자들과 의견을 나눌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노벨상 수상자는 6개월 내에 수락 연설을 해야 되고요. 연설은 강연이나 노래, 동영상 녹음 등 형식과 분량에는 제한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노벨 문학상 수상자의 수상 소감을 번역 없이 한국어로 최초로 들을 수 있는 아주 역사적인 순간에 와 있는 거죠. 이미 기사로 봐서 다 아시겠지만 당연히 한국 작가로는 최초로 한강 작가님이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신 거고, 또 123년 역사의 노벨 문학상에서 아시아 여성이 받은 게 또 최초입니다. 굉장히 역사적인 의미가 크죠. 그리고 한국인으로 따지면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 그러니까 2000년에 평화상을 탔던 고 김대중 전 대통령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24년 만이고요. 사실 이 한강 작가의 수상이 더 놀라운 이유는 제가 아까 이 노벨 문학상은 공식 후보자가 없기 때문에 영국의 베팅 사이트에서 도박사들의 베팅 확률로 후보를 점쳐본다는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영국 베팅 사이트에서 10월 초에 배당률 집계를 했는데 호주 소설가인 제럴드 머네인이라는 작가가 가장 유력했다고 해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작가가 이 영국 베팅 사이트에선 가장 유력한 후보였고, 2위가 중국의 여작가 찬슈에라는 작가였습니다. 중국의 카프카로 불리는 작가래요. 해마다 노벨 문학상 유력 후보로 자주 거론되어 온 작가고, 대표작으로는 우리나라에도 좀 알려진 책들 오향거리, 마지막 연인, 황미가 이런 책들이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 노벨 문학상 후보로 우리나라 작가들이 거론된 게 2000년대 중반부터였어요. 이제 지금까지도 사실 가장 많이 기대를 모았었고 해외 도박 사이트에서도 후보로 이름을 올렸던 사람은 고은 시인이죠. 고은 시인 다음으로 우리나라에서 좀 언급이 됐던 작가는 황석영 작가가 있었죠. 그리고 또 이 노벨 문학상이 2012년 이후부터는 남녀가 번갈아 가면서 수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순번상 여성 작가에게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가능성이 좀 점쳐지기도 했었고, 그리고 또 생각해보니 한동안 아시아에서 작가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시아 여성 작가가 받지 않을까? 라는 좀 가능성을 업계에서는 점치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의 찬슈에 작가가 좀 유력 후보로 점쳐졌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좀 희망을 품고 있었지 유력 후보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한강 작가님을. 실제로 베팅 사이트에서는 아예 언급도 되지 않았었고, 아시아 여성 작가가 된다고 하면 우리나라에선 누가 있을까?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언급되는 작가님이 한강 작가였기 때문에 제가 그 목요일에 그 발표를 보고 나서는 바로 민음사 TV를 들어가 봤거든요. 아마 민음사 TV 보신 분도 계실 텐데 그 세계 문학 담당하는 담당자님들이 나와서 이제 생중계를 보면서 라이브 방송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딱 한강이라고 발표되는 순간 막 스텝하고 거기 앉아 계시는 담당자님들이 막 다 소리를 지르는 그 장면이 있는데, 저도 그걸 보면서 약간 좀 울컥하더라고요. 네, 오늘은 한강 작가님의 노벨 문학상 수상을 축하드리면서 <laughs> 제가 노벨 문학상에 대해서 한번 깊이 있게 좀 공부를 해보는 시간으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원래는 다른 내용을 준비를 하고 있다가 이거는 꼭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좀 영상을 준비를 해서 촬영을 했고요.
제가 한강 작가님 책이 예약 구매한 책이 오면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그리고 제가 3권을 구매를 했거든요. 소년이 온다, 채식주의자, 작별하지 않는다. 이 3권을 구매를 했는데 3권이 이제 일주일 뒤에 오면 제가 열심히 읽고 그 3권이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는지, 그리고 제 개인적인 느낌 같은 걸 좀 나눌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또 만들어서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진영문고는 오늘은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